부활이 뒤따르는 영광, 십자가는 멸망이 아니라 부활이 뒤따르는 영광이다. 예수 고난 내 고난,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승천 내 승천, 예수 천국 내 천국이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따라가야 한다. 십자가를 통하여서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예수께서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였으니 좁은 십자가의 문을 통과하여야만이 천국에 가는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십자가 없는 기독교는 가짜이고 십자가를 통하여 보지 않으면 모든 것을 잘못 보게 되므로 휴거 성도는 항상 십자가를 통하여 보고 믿고 삶이 예배이고 삶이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바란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보배롭고 존귀한 자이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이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한 목적이 본문에 분명히 있다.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였고 지었고 만들었다고 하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것이라 하시면서 나를 보배롭게 여기신다. 왜 하나님은 나를 보배롭게 보시면서 사랑하며 지켜주시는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창조된 나이기 때문이다. 이 귀하고 보배로운 자가 그 본분을 행치 않고 떠날 때에는 하나님은 섭섭해 하시면서 허물을 도말하여 주고 내 죄를 기억지 않을 터이니 돌아와서 내 본분을 다하라고 말씀하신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받았고 하나님을 찬송케 하기 위하여 창조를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보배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휴거 성도가 지음받은 목적을 잘 수행할 때에는 하나님의 보배로서 인정받는 성도가 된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보배들이 된 열매, 거룩한 휴거 성도들만이 들려 올라가는 것이다. 예수께서 오실 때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주님의 눈으로 보실 때 샛별같이 빛난 보배들이고 주님의 아름다운 보배들로서 면류관의 영광들인 것이다. 주 하나님의 보배들만 보좌 앞에 휴거 신부들 두시려 다 거두어 가시는 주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만이 하여라. 감사하는 것은 바로 축복인 것이다. 감사할 수 있는 자, 감사를 아는 자가 되었음을 또 감사해야 한다. 진주와 보석에 담긴 영적인 의미, 예루살렘성의 크기와 모양은 세상의 언어로 어찌 다 말할 수 있겠느냐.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전체 모양은 적 육면체의 성으로 가로 세로 높이가 동일하게 일만 이천 스다디온 약 이천사백 킬로미터이다. 성곽은 맑고 투명하며 푸른빛이 감도는 벽옥으로 되어 있고 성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다. 사면 성벽에는 각각 세 개씩 총 열두 개의 아치형 진주문이 있다.
문 위에는 열두 개의 아치형 진주문이 있다. 문 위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써있다. 성문이 진주로 만들어진 것은 진주에 담긴 영적인 의미가 있다. 조개가 진주를 만들기까지는 많은 아픔과 인내가 따른다. 이물질이 살점을 파고들면 조개는 고통 속에 진액을 내어 이물질을 감싼다. 그 진액의 결정체가 진주로 나온다. 성도들이 예루살렘성에 들어갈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슬픔의 눈물과 고통의 연단을 이기고 홍수와 태풍의 아픔을 인내하고 진리로 승화시켜야 한다. 이러한 깊은 뜻의 의미를 담아 문을 진주로 만든 것이다. 신부들의 아픔과 눈물을 받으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시다. 예루살렘성의 기초석은 열두 개의 보석으로 되어 있다. 첫째 기초석인 벽옥은 영적인 믿음을, 둘째 남보석 사파이어는 정한 마음을 나타낸다. 셋째 옥수는 결백과 희생을 의미하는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생명까지 버릴 수 있는 마음이다. 넷째 녹보석은 빛의 열매인 의와 푸르름을, 다섯째 홍로마는 주 안에서 생명을 다해 충성한 마음을 나타낸다. 여섯째 홍보석은 열심과 정선된 마음, 일곱째 황옥은 자비로운 마음을 의미한다. 여덟째 녹옥은 오래 참음을, 아홉째 다망옥은 양선 곧 다투지도 둘레지도 않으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는 주님의 마음을 의미한다. 열 번째 비취옥은 절제를, 열한 번째 청옥은 흠도 티도 없는 마음의 청결함을, 마지막 열두 번째 자정은 아름답고 온유한 마음을 나타낸다. 이렇게 보석에 담긴 영적인 의미를 종합하여 하나님의 온전하신 마음이시며 주님의 사랑의 마음이시다. 예루살렘성의 기초석이 열두 개의 보석으로 이루어진 것은 성도들의 마음에도 이러한 영적인 열매가 온전히 맺혀야 하는 것을 나타낸다. 성령님의 나타나심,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을 통하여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죽은 행실에서 너희 양심을 정결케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 못하겠느냐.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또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오리라고 하시니라. 십자가의 진리는 영적 진리여서 사람의 지혜를 알 수 없고 따라서 지혜로운 말로 전달될 수 없고 오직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하는 것이다. 복음의 진리가 사람의 지혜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의 진리가 기적이나 은사나 표적으로 가능한 것도 아니다. 많은 자들이 성령의 나타나심을 기적과 표적으로 이해하고 있지만 아니다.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은 성령의 가르치심을 말하고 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 또한 우리가 그것들을 말하되 인간의 지혜가 가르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가르치시는 말로 하나니 영적인 일들은 영적으로 비교하여 말하느니라. 그러므로 성령님을 통해 깨달아 얻어야 할 십자가의 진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자비의 마음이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어둡고 혼돈한 땅을 빛으로 하늘과 바다와 땅으로 분리하셨다. 거듭남의 창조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빛이 성령님을 통해 비추어져서 육체의 소욕과 영의 소욕이 혼돈한 데서 영의 소욕이 순결하게 분리되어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다. 성령님은 힘의 원천이시며 능력이시기 때문이다. 영적인 에너지의 힘이신 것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은 성령님을 통해서만 선하시고 순결하신 그 사랑을 알 수 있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십자가의 삶, 그러므로 성령 받은 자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왜인가? 성령은 믿는 자들이 회개